안녕하세요. 어, 아침부터, 아침 일찍부터 점사 보고 어제 일정이 다 끝나놓으니까 오늘은 정말 정신이 없어. 골반이요. 드디어 무리했더니 많이 아파요. 내일은 도수치료받고 장 봐야 되는데 아침 좀 일찍 야채장 봐야 될 것 같아요. 손님 또 삼 일날 일진 잡혀있으니까 이제 보고 풀고 하면 또 이제 기도 수행 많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요즘은 거의 유튜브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자, 일 년 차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꾸준히 올리고 영상 올리고 손님들 이제 제 일상 기록하는 거 다 보시고 오시더라고요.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거 확인하고 오시니까 그냥 꾸준히 올리는 게 유튜브나 그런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냥 손님 계속 차 있어서 이제 점사 보고는 하는데 오늘은 한 스물여섯, 일곱 부부 와가지고 너무 이뻤어요. 너무 부럽더라, 그렇게 사니까. <laughs> 그냥 오늘은 안동점집도연산당 간단하게 올려놓고 그냥 오후까지는 손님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